역대 최대를 기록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반도체를 비롯한 IT기기와 주력품목들의 수출 증가세가 이를 이끌 것으로 분석됩니다. 김 기자의 보도입니다. 한국무역협회에 따르면 올해 우리나라 수출이 역대 최대 실적을 달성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수출액은 작년보다 99.1% 증가한 6-900억 달러에 이를 것으로 보이며 수입은 1% 증가한 6-490억 달러로 무역수지는 410억 달러 흑자를 기록할 전망입니다. 이 같은 전망의 배경에는 반도체를 비롯한 IT기기의 수출 증가가 있습니다. 무역협회는 올해 반도체 수출이 31.8% 증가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인공지능 AI 산업이 성장하고 있으며 최대 소비시장인 중국의 수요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자동차 부문에서도 전기차 수요 감소에도 불구하고 하이브리드와 SUV 차량을 중심으로 수출이 3.7% 증가해 수출 호조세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세계 경기 회복과 고금리 기조 완화 등으로 선박, 평판 디스플레이와 같은 13대 주력 품목의 수출도 증가할 것으로 분석됩니다. 무역협회는 상반기 흐름을 유지한다면 반도체와 자동차 수출 최대치 달성도 기대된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중동지역 정세로 인한 국제 육아와 환율 불안, 미중 무역 분쟁 및 주요국의 관세 장벽 강화 등은 하반기 우리 수출의 주요 위험 요소로 작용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4월 5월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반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썸네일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반도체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4월 말 시지트로닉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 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4월 말에 시지트로닉스를 소개해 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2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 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에게 한번 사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5638209 똑같이 무료 추천급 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